모든 사람들이 좋아하는 이것 때문에 다 그루밍을 하고 가장 원초적인 이슈, 소개팅입니다. 소개팅 한 3000번 그런 필승 전략. 이거 20대부터 40대까지 다 해당되는 말로 제가 정한 키워드는 세 가지입니다. 머리, 가슴, 배입니다. 아, 이게 뭐냐고요? 그리고 마무리 꿀팁. 요것도 제가 중요한 거 가져왔거든요. 요게 진짜 중요해요. 첫 번째는 머리. 그루밍 센스입니다. 향수 샘플러인데 공병 같은 거 팔거든요. 그래서 한 1시간 전에 뿌려주기. 눈썹이랑 코털 정리는 기본 중에 기본이죠. 미간, 그 미간 사이에 있는 털이라도 꼭 정리하고 가세요. 좋아. 지금 닦이는 소리 들려요? 이 사각지대에서 대각선에서 또 보이는 게 있거든요. 그런 것들 복병을 조심해야 됩니다. 소개팅을 하기 전에 2주 전에 꼭 레이저 제모를 해주셔야 됩니다. 지나야지만 이게 피부결이 돌아오고 안정이 됐어요. 그래서 이 부위는 바세린을 해가지고 이렇게 그냥 하루 종일 가요. 이거. 가슴이 울리는 장소 선택. 일반 음식점, 파스타. 제가 추천드리는 거는요, 한식 퓨전 다이닝이나 한 입에 깔끔하게 들어가는 조그맣게 주는 그런 음식점들을 추천합니다. 그리고 또 일식 퓨전 다이닝 너무 좋잖아요. 깔끔하고 적당한 조도에 깔끔하고 세련된 인테리어면 더욱더 좋겠죠. 캐치테이블이나 이런 곳에 검색을 해봅니다. 손님이 없어도 예약하셨나요? 하고 이름을 말하고 들어가는. 배는 뭐냐면 화장실에 관련된 겁니다. 이거 생각보다 되게 중요해요. 핸드크림인데요. 아까 핸드크림 발랐는데 또 웬 핸드크림이야? 정확히는 10mm가 넘지 않는. 네, 그리고 두 번째 준비물 바로 이 암기력. 닫혀. 마지막 피달레거든요. 이게 성함이 어떻게 되세요? 이러면 잡추남 이러고서 들어갑니다. 여성분 살짝 먼저 보내고 그다음에 조용히 카운터 같은 데로 가세요. 이 암기력을 쓸 때가 온 건데 여성분이 어딜 가냐? 화장실을 가려고 일어납니다. 중간이든 마지막 이러면서 이렇게 그러면서 이렇게 합니다. 지금 제가 알려드릴게요. 그래서 그 화장실은 저기 오른쪽 끝으로 가셔서 멘트는 딱 뭐냐면은 이거 제가 좋아하는 핸드크림인데 화장실 갔다 오셨으니까 한번 발라보실래요?